오늘 맥체인 성경 본문은 출애굽기 삼십오 장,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성막이 건축되는 과정입니다. 또한 성막 건축을 위해 예물을 드리는 장면이 나오는데, 여기서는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성도의 드림은 하나님과 관계가 그 토대라는 거겠죠. 요한복음 십사 장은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므로 예수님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 하나님께로 올 수 없다는 진리를 천명합니다. 또한 그 예수님을 믿게 되는 것은 진리의 영이신 성령의 역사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하라고 명령하고 있고요. 잠언 십일 장은 하나님 앞에서의 삶이 어떤 것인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말씀 읽기를 통해서 많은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코람데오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라고 하는 이 라틴어 표현인데, 이 말은 종교개혁자들의 구호였고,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서는 살게, 하나님 앞에서 살겠다라고 하는 다짐이 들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는요, 하나님 앞에서의 삶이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공평한 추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자, 여러분, 저울로 사람을 속일 수는 있을 겁니다. 어, 그렇게 속여서 부당한 이득을 취할 수 있죠. 그것도 어, 상대방이 뭐 손해봤다 그러면은 좀 안 좋겠지만은 손해봤다는 느낌도 없게 상대방을 속일 수도 있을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그걸 수완이라고 부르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나는 수완을 부린 거다, 그래서 내가 돈을 번 거다라고 생각하겠지만은 과연 하나님도 그렇게 생각하겠느냐라는 겁니다. 지혜의 왕인 솔로몬은 이렇게 얘기하래요. 속이는 것, 그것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일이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공평한 추라 합니다. 속임 없이 정직하게 버는 재물을 기뻐하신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면은 꼭 듣게 되는 얘기가 있어요. 아, 목사님 강단 앞에서는 참 좋은 말씀을 많이 하시는 것 같다라고 하면서, 그러나 목사님이 세상 물정을 모르셔서 하는 얘기다. 그렇게 살아가지고 속이지 않고 살아서 재물이 모이는 줄 압니까? 어느 정도 속이지 않고 어떻게 돈을 모으고 삽니까? 세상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렇죠? 세상은 분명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그럼 여러분, 하나님은요? 하나님은 호락호락하신 분일까요? 성도라고 하는 분들 중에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잘못된 방법을 의지하고 그래서 아유 돈이 벌리네 하면서 점점 더 그렇게 살아가다가 스스로 쌓은 거짓에 걸려 넘어지고 언론에 나오고 하는 것들 많이 보지 않습니까?
이런 모습을 볼 때에 이 절 말씀이 이제 연결이 되는 거예요. 교만이 오면 뭣도 온다고요? 욕도 온다고요. 그죠? 내가 하나님보다 지혜롭다 여기는 생각 자체가 교만이에요. 하나님이 아무리 그렇게 말씀하셔도 현실은 안 그렇다. 아니라는 겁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과 현실의 괴리가 있을 때에 마땅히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해야 되는 것입니다. 살아봤더니 아니더라, 이런 어떤 체험, 경험 이런 식으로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내 주장을 내려놓는 것이야말로 이 절 후반절에 말씀하시는 겸손인 겁니다. 그리고 또한 그것이 참된 지혜겠죠. 그리고 이런 방식으로 사는 삶을 공의, 즉 의로운 삶이라고 합니다. 삼 절부터 육 절은 그 의로운 삶이 이제 어떤 것인가를 네 가지로 보여줘요. 자, 의로운 삶의 첫 번째는 삼 절에 보면요, 정직한 자의 성실이라고 돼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이런 여러 글들을 접하다 보면은 거의 모든 사람에게서 보이는 공통점이 있어요. 그게 성실함입니다. 유명한 격언 중에 천재는 노력하는 사람을 이길 수 없다는 말이 있어요. 어, 그 말을 삼 절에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인도한다. 어디로 인도합니까? 성공 또는 한 단계 더 높은 자리로 인도해 간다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의로운 사람은 항상 그걸 생각해야 돼요. 나는 주어진 일에 오늘 하루라는 시간에 성실했는가? 그것에 대해 훗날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하루하루를 정말 성실하게 살았는지 정산할 때가 올 겁니다. 예, 하나님 호락호락한 분 아니라고 했어요. 그죠? 자, 의로운 삶의 두 번째 모습은 사 절에 나옵니다. 재물은 진노하시는 날에 무익하다. 이 재물은 일 절에서 암시하는 것처럼 속이는 저울로 쌓은 불의한 재물입니다. 그래서 속여서 잘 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죠? 근데 그렇게 어떻게 해가지고 큰 기업을 세울 수도 있고 남들보다 높은 자리에 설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거라 했습니다. 결국 진노하시는 날 심판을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심판인가? 사 절 후반절이요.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속이는 저울로 쌓은 불의한 재물은 사람을 죽음으로 몰고 간다는 겁니다. 예. 공의, 그, 즉 공평한 추, 정직한 수입은 그를 죽음에서 건진다는 겁니다. 여기서 공평한 추를 사용하는 것이야말로 의로운 삶의 두 번째 면모입니다. 물론 공평한 추가 부를 보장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부유해질 수도 있어요.
예, 제가 아는 분들 중에서도 그렇게 손해를 보더라도 정직하게 일해서 오히려 협력업체들에게 인정을 받고 더 잘 됐다는 간증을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으실지라도, 하나님이요, 그렇게 안 해주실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겨우 속이는 저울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을 필요는 없다는 거죠. 자, 의로운 삶의 세 번째 모습입니다. 오 절인데요. 완전한 자의 공의는 자기의 길을 곧게 한다 그랬습니다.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어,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 물론 우리는 완전하지 못한 사람입니다. 절대로 완전할 수가 없죠. 그러나 그게 사실이라고 해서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대해서 자포자기하고 뭐 나는 어쩔 수 없는 사람이야, 나는 원래 그런 사람이야 라고 하면서 마음대로 살도록 그렇게 면죄부가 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완전할 수 없다는 것은 우리를 조성하신 하나님이 누구보다 가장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끊임없이 완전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완전의 자리로 초청하셨습니다. 완전하신 하나님을 바라며 온전하신 말씀의 방법대로 살라는 거예요. 말씀을 사랑하고 이것을 추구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완전함을 추구하며 사는 사람만이 자기의 길을 곧게 할 수 있습니다. 어차피 인간은 완전하지 못하다며 자포자기하는 사람은 자기의 악으로 말미암아 넘어지게 될 뿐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의로운 삶의 네 번째 모습 육 절에 있죠. 정직한 자의 공의는 자기를 건지려니와 사악한 자는 자기의 악에 잡히리라. 자, 앞에서 다뤘던 이 정직의 이야기를 다시 반복합니다. 근데 이 말씀에서 주의해야 될 단어가 있어요. 건지려니와 그리고 악에 잡히리라 하는 말씀입니다. 성경은 악과 죄를 종종 인격체로 묘사합니다. 대표적인 본문이 창세기 사 장에서 가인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시고 동생 아벨의 제사만을 받으셨을 때 가인은 그에 대해서 질투심이 생겼죠. 그래서 동생을 죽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가인의 마음을 돌이키시려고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창세기 사 장 육 절 칠 절이에요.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 앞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예, 죄가 원한다. 죄가 인격체처럼 사람을 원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죄와 악의 소원은 사람을 사로잡는 것입니다. 우리를 그 아래에 속하게 만드는 거예요. 베드로가 경고하는 것처럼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삼키려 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누가 뭐라 해도 성도는 정직해야 합니다. 그것이 성도의 덕목이며 의로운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성도의 정직이라는 것이 상황에 따라 입장에 따라 자꾸만 달라지고 또 그게 정당화되기 시작하면 지금 이건 어쩔 수 없었어, 지금 이 상황이 이러니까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어 라고 정당화하기 시작하면 우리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점점 악에 사로잡히게 된다는 겁니다. 그게 마귀가 원하는 모습이겠죠. 물론 여러분, 어떤 상황에서 어쩔 수 없이 거짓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완전하지 못하다 그랬어요. 그죠? 우리의 연약함들이 분명히 작동할 때가 있습니다. 잘못된 선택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걸 절대로 어쩔 수 없었다고 변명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적어도 하나님 앞에서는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반드시 적극적으로 회개해야 하고 다시 같은 잘못을 범하지 않게 노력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요, 회개하는 삶을 주셨다는 겁니다. 만일에 우리가 완전한 삶을 살 수 있었다면 회개라는 걸 요구하지도 않으셨겠죠. 왜? 처음부터 완전하면 되니까요. 여러분, 성, 순간마다 우리는 선택을 하며 살아가지 않습니까? 의로운 삶을 살 것인가 아니면 죄와 타협할 것인가. 그 순간순간에는 별것 아닌 것처럼 뭐 그때 잘 넘어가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마지막 결론에 가서는 극명하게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칠 절이요. 악인은 죽을 때에 그 소망이 끊어지나니 불의의 소망이 없어지느니라. 여러분, 그가 그토록 기대했던 그 불의의 소망, 즉 불의의 재물들은 마침내 사라져버립니다. 그는 허무하게 죽어갈 뿐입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면 환난이 올 것 같아요. 손해볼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또 눈에 빤히 보이죠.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살려고 한다면 팔 절 의인은 그 환난에서 구원을 받습니다. 동시에 악인은 정해진 자기의 길로 갈 뿐입니다. 의인과 악인의 길은 결코 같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매일매일의 삶에서 그 선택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죠? 어, 처음에 처음에 활을 쏘는 사람이, 그죠? 조금 빗나갔을 뿐인데 과녁에 가서는 많이 틀어지는 걸 봅니다. 잠언 십 장 이후로 지혜자와 미련한 자 또는 의인과 악인의 대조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회색지대, 이 말씀을 읽으면서 발견되는, 발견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잠언에는 회색지대, 중간이란 게 없습니다. 의인이냐 악인이냐, 지혜자냐 미련한 자냐, 그게 있을 뿐이에요. 그러니 여보, 그 결과도 극명하지 않겠습니까? 죽는 것 아니면 사는 것이고 귀중히 여김을 받든지 아니면 무가치한 자가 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극단적으로 다원주의되고 상대주의화된 이 세상입니다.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것으로 적당히 살아가는 것이 어쩌면 미덕인 시대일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그런 지혜를 가진 최고 지혜자인 솔로몬은 말하는 겁니다. 네가 누구 앞에서 살아가고 있는지를 생각하라는 거예요. 네가 아무도 모르게 서, 속이는 저울을 사용했을지라도 하나님만은 그 속임을 알고 계신다. 그걸 아는 것이 지혜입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지혜자는 코람데오의 삶을 살아갑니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나의 이 생각을, 이 말을 또는 행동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것인가? 항상 이 질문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것을 삶으로 증명해내는 사람은 극히 드문 것 같습니다. 정직하게만 하면 망하게 될 줄 알았더니 하나님께서 더 복을 부어주시더라. 사람이 순수하면 이용만 당하는 줄 알았더니 오히려 더 많은 신뢰를 받게 되더라. 역시 예수 믿는 사람은 뭐가 다르고 달라도 다르다는 얘기를 어, 듣게 되더라. 어쩌면 대한민국이 참 어려운 이 시기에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의 복을 증명할 사람들을 찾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석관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흡족하게 해드림으로 하나님께서 마음껏 복을 부어주시는 그런 복의 증거자들이 많이 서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온 세상이 혼란스럽고 전쟁의 소식으로 인해 사람마다 불안해합니다. 물가가 오르고 정치는 혼란스럽고 저마다 말하는 정의도 도덕도 자꾸만 흔들리는 세상입니다. 이러한 세상에서 코람데오, 우리 믿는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다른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존귀하게 여기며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어주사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삶으로 인도하시기를 간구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